새벽 어스름 속 눈 덮인 폐허 도시는 전쟁의 황량함을 극명하게 드러낸다. 무너진 건물들 사이로 내리는 눈은 슬픔과 고요함을 동시에 상징한다. 인형을 든 아이는 전쟁이 남긴 상처와 희망의 부재를 나타낸다. 버려진 인형은 잃어버린 순수함과 파괴된 미래를 암시한다. 도시는 멈춰버린 시간 속에서 전쟁의 잔혹한 흔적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내리는 눈은 폐허 위로 쌓여 파괴된 도시를 덮고 새로운 시작을 암시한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단순한 국경 분쟁을 넘어선 역사적 사건입니다. 이 전쟁은 과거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복잡한 지정학적 갈등의 반영입니다. 인류 전체에게 던지는 거대한 거울로서 전쟁의 참혹함을 되새기게 합니다. 국제관계의 복잡성과 역사적 맥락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전쟁의 장기적인 영향과 미래 세대에 대한 교훈을 제시합니다. 역사적 성찰을 통해 평화의 중요성을 깨닫고 미래를 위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1991년 소련 붕괴는 동유럽과 중앙아시아에 걸쳐 새로운 지정학적 질서를 형성했습니다. 크림반도 군인들의 모습은 지정학적 긴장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2014년 돈바스 전투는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서 심각한 갈등을 야기했습니다. 2022년 전면전은 동유럽 안보 환경에 심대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우크라이나 독립 후 러시아는 나토와의 관계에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독립을 인정했지만 나토의 확장은 안보 위협으로 간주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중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전쟁의 배경에는 역사적, 정치적, 군사적 복잡성이 얽혀 있습니다. 전쟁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폭격은 전쟁의 가장 직접적인 참상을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폭격으로 인해 사람들은 울부짖으며 고통과 절망에 빠집니다. 전쟁은 시장을 텅 비게 만들고 경제 활동을 마비시킵니다. 난민 행렬은 전쟁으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의 비극을 상징합니다. 전쟁은 개인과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전쟁은 아프리카의 기아와 같은 전 세계적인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쟁은 유럽의 에너지 위기로 인해 추위에 떠는 노인들의 고통을 야기합니다. 전쟁은 특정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전 지구적 영향을 미치는 문제입니다. 전쟁의 영향은 식량 부족, 에너지 위기 등 다양한 형태로 전 세계에 나타납니다. 전쟁은 문제 해결 방식이 아닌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행위임을 강조합니다. 전쟁은 인적, 물적 자원의 막대한 손실을 야기하며 사회 기반 시설을 붕괴시킵니다. 전쟁은 장기적인 경제 불안과 사회 불안정을 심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전쟁의 참혹한 결과는 평화적인 해결책 모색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지구촌은 상호 연결된 하나의 운명체로서 위기가 전 세계에 파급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 차단은 아프리카 지역의 식량 부족과 기아를 심화시켰습니다. 러시아의 가스 공급 중단은 유럽의 에너지 위기를 초래하고 겨울을 더욱 춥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국제적인 협력과 상호 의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글로벌 공급망의 붕괴는 식량, 에너지, 자원 부족을 야기하여 사회 불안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전쟁과 갈등은 지구촌의 안정과 번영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언어와 정체성의 균열은 사회 내에 잠재된 갈등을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사회적 불안정은 언어적, 문화적 소외에서 비롯될 수 있으며 이는 극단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언어적 차별은 사회 구성원 간의 소통을 방해하고 오해를 증폭시켜 갈등을 유발합니다. 정체성 위기는 개인과 집단 모두에게 심리적 불안과 사회적 분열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회 통합을 위해서는 언어적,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전쟁의 교훈은 국제 질서가 무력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기존 국제 질서의 한계는 평화 유지에 어려움을 야기합니다. 새로운 평화 메커니즘 구축의 필요성이 강조됩니다. 강력하고 효과적인 국제 평화 메커니즘은 전쟁 방지에 필수적입니다. 미래의 국제회의장은 침묵에 잠겨 있으며 이는 세계적인 문제에 대한 무관심을 상징합니다. 거리에서는 시민들이 평화를 외치며 시위를 벌이고 이는 변화를 요구하는 대중의 목소리를 나타냅니다. 촛불을 든 청소년들의 모습은 미래에 대한 희망과 책임을 상징합니다. 침묵하는 회의장과 평화를 외치는 시위대의 대조는 미래 사회의 갈등과 열망을 보여줍니다. 미래는 전 세계 시민들이 시험에 응시하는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세계 여러 도시의 사람들이 동시에 카메라를 응시하는 장면을 연출합니다. 이 장면은 인류 전체에게 질문을 던지는 듯한 효과를 줍니다. 시험 응시는 인류의 보편적 가치와 책임을 평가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미래 사회는 시민으로서의 자질을 더욱 중요하게 평가할 것입니다. 세계 시민 시험은 미래 사회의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인류는 폐쇄적 민족주의와 힘의 논리를 따를지, 열린 협력과 상생의 길을 걸을지 선택해야 합니다. 폐쇄적 민족주의는 고립과 갈등을 초래하며 힘의 논리는 불안정과 파괴를 야기합니다. 열린 협력은 상호 이익을 증진시키고 상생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인류의 선택은 미래의 번영과 평화를 결정짓는 중요한 기로입니다. 폭격 소리가 멎은 후 아이가 파괴된 도시에서 종이 비행기를 날립니다. 종이 비행기는 희망과 연대의 상징으로 표현됩니다. 무너진 도시의 배경은 전쟁의 참혹함을 시각적으로 강조합니다. 아이는 미래에 대한 믿음을 상징합니다. 종이 비행기의 움직임은 어려움 속에서도 지속되는 긍정적인 힘을 나타냅니다. 이 장면은 절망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종이 비행기가 전 세계 어린이들의 손에 닿는 모습은 희망의 확산을 상징합니다. 지구가 떠오르는 장면은 밝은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킵니다. 밝은 빛으로 물드는 지구는 긍정적인 변화와 희망찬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전 세계 어린이들의 손과 종이 비행기는 연결과 협력을 의미합니다. 이 장면은 밝은 미래와 희망을 향한 염원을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지구는 공동 운명체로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력이 아닌 소통과 이해가 인류를 지키는 힘입니다. 협력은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인류는 함께 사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공동의 노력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